안녕하세요. 남양주 진엘이디입니다. 지금 작업 끝난 차량은 쏘나타 DN8입니다. 쏘나타 DN8 순정 엠비언트 있는 차량이고요. 순정이 워낙 약하고 좀 밋밋한 느낌이어가지고 엠비언트 튜닝을 많이 하죠. 지금은 이제 엠비언트 작업이 끝났고요. 차량에 시공된 ambient는 글로우 RGB 에어입니다. 글로우 RGB 에어는 무배선 타입이기 때문에 시공 부위 각각 따로따로 컨트롤러를 장착합니다. 그래서 실내에서 도어로 오고 가는 배선 작업이 전혀 없어요.
오늘 최고 기온은 33도입니다. 더위에 유의하세요.
그냥 아주 간단하게 이제 도어 각각 플러스 마이너스만 따고 그 메인 컨트롤러에서 통신 방식으로 쏘는 타입이기 때문에 배선 작업이 필요 없는 최고의 제품입니다. 그 내비 연동과 어플 연동, 멀티컬러 개별 제어, 차량 기능 연동까지 다 사용 가능하고요. 기본 시공 부위는 문짝 4개, 대시보드 하나, 2개, 그리고 이제 추가 옵션으로는 도어 포켓 4개, 풋등 1열 이렇게 설치해드렸습니다. 대시보드 같은 경우는 원래 빛이 되게 얄쌍해요. 근데 여기 턱이 있거든요. 여기 딱 라인, 이 라인에 딱 맞춰서 이렇게 빛이 두껍게 나오게 하려면 정밀한 가공 작업이 필요합니다. 순정 없는 차량 같은 경우는 원래 가공을 해야 되고, 순정 있는 차량도 가공 안 해도 상관은 없는데 저는 가공을 해요. 그래야 빛이 더 이쁘게 나와요. 뭐 가공을 한다고 해서 뭐 문제가 되냐? 전혀 문제 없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그 이유는 작업하면서 속안에 또 내부의 흡음 작업을 다 해놓습니다. 그래서 전혀 신경도 안 쓰셔도 돼요. 오히려 빛이 훨씬 이쁘게 나오려면 가공하는 게 좋아요. 그리고 도어트림 2열이 가장 어렵죠. 2열 같은 경우는 순정처럼 비노출로 되어야 되기 때문에 가공은 필수입니다. 가공을 안하고 이렇게 앞좌석처럼 비노출하시는 방법은 없어요. 그리고 문짝 1열 신슐레이터 방음 서비스 해드렸고요. 도어를 고정해주는 핀들은 전부 다 새거로 교체해서 조립 튼튼하게 해드렸습니다. 뭐 이렇게 차량 기능에 반응을 해요. 온도 내리면 이렇게 파란색, 온도 올리면 빨간색으로 이런 식으로 공조기 반응하고, 지금 이게 도어 여는 부분 각각 따로따로 도어 감지 모드, turn signal 반응 등등 다양한 모드를 쓸 수가 있습니다. 쏘나타 DN8 엠비언트 글로우 RGB 에어 적극 추천드려요. 그럼 다음 영상에 다시 뵐게요. 안녕.